자, 코인 영상 찍는 임부장이고요. 바로 다음 달까지 대한민국 정부가 600개 코인 관련돼서 상장 폐지를 할 수도 있다라는 내용이 돌면서 대부분의 코인 가격이 지금 폭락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600개라면 현재 상장된 코인의 50% 이상을 점검하고 문제가 있으면 상장 폐지까지 진행하겠다라는 거죠. 그야말로 현재 코인 가격 폭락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반드시 대응해서 상장 폐지 확정 전에 빠져나오셔야겠죠. 대부분의 코인이 상장 폐지 관련된 심사에 들어간다는 내용이 돌자 비트코인을 비롯한 대부분의 알트코인이 폭락하고 있다. 현재보다 코인 가격 더 떨어지고 폭락하기 전에 여러분들 반드시 세력과 함께 빨리빨리 탈출하는 것이 현재 상황에서 돈 벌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대한민국 정부의 대규모 코인 상장 폐지 예고. 정부의 코인 합동 점검에 600개 코인이 대상으로 올랐고 하루아침에 여러분들이 보유하신 코인이 상장 폐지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 코인 가격이 롤러코스터 타고 있는데 올랐다가 내렸다가 요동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600개 점검 이후에 다음 주, 다음 달에 상장 폐지 대상에 오를 경우 그야말로 코인 거래도 못하고 똥값 될 수밖에 없습니다. 과거 사례를 고려했을 때 상폐되면 거의 1원까지 떨어지는 아주 끔찍한 상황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반드시 찌라시 발표돼서 코인이 상장 폐지 실제로 확정되기 전에 여러분들 거래 가능할 때 세력들이 한번 끌어올려 줄 때 반드시 탈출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자, 오늘의 코인 관련돼서 바로 새벽에 세력들이 입성해서 한번 끌어올려 줄 겁니다. 요 끌어올려 줄 때 우리가 30에서 40% 정도 수익 내고 탈출할 수 있는 세력 입성 시간과 우리가 고점에서 세력과 함께 탈출할 목표가에 대해서 준비했습니다. 자, 다음 주에 뭐 상장 폐지 찌라시 돌고 현재보다 코인 가격 더 떨어지기 전에 최대한 하루빨리 세력들이 오늘 새벽에 탈출할 때 함께 탈출하는 게 좋죠. 하루빨리 탈출할수록 한 푼이라도 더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기왕이면 세력들이 펌핑 줄 때 함께 탈출하면 현재보다 30에서 40% 정도는 수익 볼 수 있으니까 반드시 오늘 새벽 세력과 함께 제가 알려드린 목표가에 맞춰서 손실 다 복구하시고 여러분들 탈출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참여 방법은 구독이랑 좋아요만 해주시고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탈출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탈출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오늘 새벽 몇 시쯤에 세력이 입성해서 펌핑을 주어서 폭등이 나올지 정확한 새벽 시간이랑 우리가 세력과 함께 탈출해야 되는 1차 목표가까지 설정해 드릴게요. 제가 알려드린 시간과 목표가에 맞춰서 여러분들 최대한 손실 복구하고 오히려 수익 내고 탈출하시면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 다 복구하고 손 털고 탈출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아시겠죠? 참여 방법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탈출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5분 이내 답장해 드릴게요. 아시겠죠? 제가 알려드린 시간과 목표가에 맞춰서 3, 40% 수익 보시고 현재 시점에서 욕심 없이 탈출하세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 현재 미국에서 트럼프 관련 지지 호재로 신규 상장 이후 폭등이 나오는 미국 정부가 정치 자금으로 밀어주고 있는 신규 상장 대박 코인이 있죠. 요 코인 같은 경우 대략적으로 300에서 500% 정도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 자, 이미 뉴욕타임즈의 긴급 발표가 떴고 트럼프 관련된 강력 지지로 300에서 500% 정도 급등이 나올 그야말로 여러분들 계좌 복구할 수 있는 대박 코인이죠. 미국 정치 자금과 중국 자금이 밀어주는 만큼 요 땡땡땡땡 코인 한번 폭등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이 들고 온 미국 관련 호재로 폭등이 나올 요 신규 상장 대박 코인 어떤 건지 공유받고 계좌 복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이랑 좋아요만 해주시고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8312-4071 번호로 감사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문자 보내주신 분들 안에 제가 5분 이내 100% 무료로 트럼프 관련 호재로 조만간에 폭등이 나오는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공유해 드릴게요. 아시겠죠? 반드시 여러분들 이렇게 미국 관련 호재가 있는 종목 나올 때마다 차곡차곡 수익 실현하시고 계좌 복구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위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자만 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정말로 좀 감사하다, 고맙다, 좀 진심을 담아서 감사하라고 문자 한 통 적어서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